이번에 클라렌에서 나온 오투오투 렌즈이고요. 보시면 이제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로 되어 있고요. 세피아 초코, ash brown, ash gray고요. 산소 전달률이 백삼십 디케이로 매우 높고요. 광고 모델은 이제 ITZY가 광고 모델을 하고 있네요. 보시면 이제 정교하고 감각적인 아름다운 내추럴 색상과 또렷한 서클 라인, 편안하고 건강한 눈 이렇게 나와 있고, 샘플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샘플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산소 전달률이 높은 렌즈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친수성 실리콘 기술로 편안한 착용감 제공하고 있고요. 보면 이제 자외선 차단율도 매우 높고요. 눈에 안료가 닿지 않아 더 눈에 안전하고요. 플라 현상이 없는 안정적인 에이치디 디자인을 구현하고 있고, 네, 지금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고요. 음, 샘플 렌즈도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한 시간에 오시면 됩니다.